자, 이게 2월달 삽목해 가지고 3월 포트에 옮겨 심은 겁니다. 그래서 현재 이만큼 커가지고 7호분에다 옮겨 심으려고요. 자, 요건 작년 2월 달에 삽목한 거 마찬가지로 4월, 5월 포트 옮겨 가지고 7호분 심은 거죠. 요게 7호분 심어 가지고 정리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올 가을에 다시 꽃 피울 아이들인데, 자, 요거는 정리 안 한 아이들. 대가 상당히 굵죠. 정리해야 돼요. 정리 안 하면 요런 애를 갖다가 정리를 해 가지고 요렇게 수형을 만들어 줘야 돼요. 수형을 만들어 주면 이제 여기서 4월, 5월, 6월 계속 이제 정리를 해야죠. 그냥 놔두게 되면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7호분에다 한번 심어 볼게요. 7호분에다 심으려고 그러면 준비물이 배양토 있어야 되겠죠. 배양토 7호분, 포트에 들어있는 국화, 요 옆에 있는 게 사실상 지금 작년 봄서부터 키워 가지고 현재 1년 묵은 아이예요. 얘가 이제 이 상태에서 꽃을 피우게 된다고 그러면은 수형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일자로 돼 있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이 곡이 져져 있어요. 이렇게 S라인처럼 S자로 라인이 이렇게 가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걸 다 쓰는 게 아니라 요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키우고 요거 키우고 해가지고 수형을 1지, 2지, 그 다음에 수간부 만들어서 이와 같이 만드는데, 지금 현재 돼 있는 거는 지금 거의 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곡이 없잖아요, 이게. 그래서 인위적으로 곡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곡을 만들어 줄 때에 알루미늄 철사를 써 가지고 실질적으로 상당히 굵어요. 얘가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굵다 보니까는 알루미늄 철사를 굵은 거를 써야 돼요. 3mm짜리를 쓰느냐 아니면은 2.5mm를 두 개 쓰느냐. 처음 감는 사람은 2.5mm 짜리 두 개를 가지고서는 두 번 감아서 쓰는 게 좋습니다. 그거를 한번 감아 볼게요. 자, 여기 1.5mm 짜리 알루미늄 철사인데 밑에 고정이 돼야 되니까 꼭 박아두고 왼손은 같이 잡아줘야 돼요. 철사하고 주지하고 대하고를 잡아주고 돌려서 입을 피해가면서 한 바퀴 더 돌려, 또 이렇게 뒤에도 돌아가면서 잎을 피해 줘야 돼요. 잎이 나와 있는데 가지가 하나 나와 있으니까는 피해 주면서 그 다음에 올라가 갖고 왼손은 또 잡아줘야 돼요. 가지 피하고 돌려서 이와 같이 위에, 다시 위에 올라가서 잡아주고 그 다음에 또 돌려서 이와 같이. 위에는 너무 연하기 때문에 철사를 감다 보면 부러집니다. 그래서 똑같은 걸로 하나, 지금 이 상태에서 이거를 곡을 주게 되면 곡이 들어가지를 않아요. 철사가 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하나를 2.5mm 짜리를 똑같은 방향으로 한번 더 돌릴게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돌리고 같은 자리로 돌리고 이렇게 순과 잎은 피해가면서 그 다음에 올라가 갖고 여기를 잡아줘야 돼요. 해서 다시 올리고 그 다음에 끝에 남는 철사들은 돌려 갖고서는 감아주세요. 물 주다가 넘어갈 수 있으니까. 이래 가지고 내가 어느 쪽에서 곡을 줘야 되겠다 하는 위치에서 구부려 주는 거예요. 이렇게 구부러지죠. 그 다음에 그 위에 올라가 가지고 구부려줘요. 이와 같이 구부려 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와 같이 고기 먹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저렇게 감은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고 또 그냥 바로 자란 다음에 하는 방법이 있는데 감은 다음에 방법이 훨씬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철사를 2.5mm 짜리 두 개를 저렇게 감아주세요. 요거 3mm 짜리인데 3mm 철사를 가지고선 감으려고 그러면 이게 강하다 보니까는 휘기는 좋은데 잘못하다 부러지더라고요, 이게요. 강하다 보니까 잘 돌아가지가 않아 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곡을 준 다음에 7호분에 한번 심어 볼게요. 7호분에 심는데, 자, 7호분을 보면은, 자, 스티로폴을 밑에다 담아 놨는데 스티로폴 이게 없으면은 물 빠짐이 안 좋아요. 이걸 여기서 뭐 스티로폴을 키우는 게 아니라 물 빠짐을 좋게 하기 위해서 스티로폴을 바닥에 넣었어요. 이렇게 바닥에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배양토를 채워주는데, 배양토를 채워주시고, 배양토는 거름기가 좀 있는 겁니다. 거름기가 있는 배양토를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포트를 빼보면은 뿌리가 꽉 차 있어요. 이렇게 뿌리가 꽉 차 있죠. 이 뿌리가. 그럼 뿌리를 조금 이렇게 건드려 주세요. 이렇게. 사실상 뿌리가 포트에 닿기 시작하면서 뿌리가 나눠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나눠지는데 여기서는 지금 포트 안에서 다 큰 거예요, 뿌리가. 그래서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는 거예요. 7호분으로. 7호분으로 이사를 가는데, 7호분으로 이사를 가는데 요걸 놨을 적에 분보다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조금만 더 올려줄게요. 분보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화분보다 포트가 조금 내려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흙을 채워줄게요. 화분 심기나 포트 심기나 배양토는 젖어 있는 걸 쓰면은 딱딱해져서 안 돼요. 그래서 항상 말려서 쓰는 게 좋아요. 말려서 쓰는데 이와 같이 눌러 가지고 가쪽을 좀 눌러 주세요. 가쪽을 눌러 주시고 공간이 좀 남아야 되겠죠. 이렇게 공간이 좀 남아야 얘가 물을 줬을 때에 물이 고여 있는 공간이 좀 생기는 거죠. 이걸 너무 흙을 많이 덮게 되면은 물을 못 얻어 먹어요. 그래서 심었던 자리보다 약간 묻힐 정도로, 그리고 가운데가 도톰하고 바깥쪽으로가 이렇게 내려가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서 S라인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S라인으로 보면은 요게 이제 자라가지고 수형을 만들 때에 여기서 일지를 외곡지 바깥쪽에서 나와 있는 일지를 뽑고 여기 올라가서 이지를 뽑고, 밑에서는 안 뽑습니다. 밑에서 바닥에서 일지 이지를 뽑으면은 목부작이나 석부작은 밑에서 하는데, 이런 식으로 직접 화분에다 심는 애들은 일지가 높아져야 돼요. 일지가. 그래서 이쯤에서 제가 일지를 뽑으려고 S라인으로 해서 곡을 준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곡을 주고 일지를 여기서 뽑고 이지를 여우에서, 실질적으로 성장점이 위에 있다 보니까는 이쯤 돼 가지고서는 올라가면은 위에서가 먼저 크게 돼 있어요. 밑에 있는 애들은 위에 있는 애들한테 뒤져 가지고 늦어요. 그래서 이쯤 되면 위에 적심을 해줘야 돼요.
위에 적심을 하게 되면은 올라가는 성장을 멈춰요. 이와 같이 끝을 잘라주게 되면은 잎이 있는 데에서 가지가 하나씩 측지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측지가 자라는 거예요. 이거를 안 잘라주게 되면은 위에 주지를 안 잘라주게 되면은 계속 키만 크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물론 측지가 나오기는 하지만 머물러 있어요. 크지를 않고. 그래서 심은 다음에는 어느 정도 내가 키를 키우겠다 계산이 나온 다음에는 적심을 해서 잘라줘야 돼요. 그래도 더 키우고 싶다 그러면 다시 치켜 올려 가지고 주지를 다시 세워 가지고서는 마지막에 수간부를 만들어 주는 거니까 그거는 염려하지 마시고 1지와 2지를 형성하기 위해서 주간을 잘라줘야 돼요. 그래야 측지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여기서 기르기를 7월 달까지 기를 거예요. 포트에서 삽목에서 한 달 키워서 포트로 와가지고서는 포트에서 한 달 키웠어요. 그래갖고 포트에서 뿌리가 닿아서 분지를 해갖고 뿌리가 나눠지고 이 안에 꽉 찼지요. 아까 봤을 때에. 그래서 이사를 가서 7호분에다가 키우는 거야. 그러면 얘가 영양도 많고 뿌리도 활발하게 이렇게 뻗어 나가다 보면은 엄청 큰다는 얘기죠. 이게 굵기도 굵고. 그래서 잘라주고 측지 발생시키고 앞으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또 계속 찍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7호분에다 만드는 것까지 지금 제가 보여드렸어요. 다음에는 이제 가지 만드는 거, 수영하는 거 한번 해드릴게요.